보이시는 진영 허지은 선수입니다. 5시 아래쪽. 자, 그리고 문새미 선수의 진영입니다. 11시. 자, 지금 이제 두 해설위원께서 현재 말씀해 주신 대로 일반적인 선택은 아니에요. 그래서 과연 왜 이렇게 할까? 그럼 오히려 지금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어? 왜 저그가 이 맵을 골랐을까? 라고 할 텐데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냥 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하진 않죠. 네.
그쵸?
자, 무언가 일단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좀 불리하더라도 6대4로라도 운영을 가면 내가 자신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 문새미 선수가 이 아킬론 황무지 선택을 했을 수도 있고요. 그것이 아니라면 그냥 원래 여기가 내가 선택하려던 맵이야. 원래 내가 자신 있는 맵이야. 이럴 수도 있고요.
네.
이 맵이 저그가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군단 숙주 쓰기 좋은 맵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장기전 군단 숙주 버티기 운영 요거를 하기에는 좀 괜찮은 맵인데, 근데 군단 숙주 운영은 어렵습니다.
네, 굉장히 어렵죠.
예, 굉장히 어려운 운영이라서 그거는 사실 다이아 밑으로는 등장을 안 하는 유닛이에요.
네. <laughs>
예, 근데 그 운영을 마스터해왔다면은 상당히 저는 깜짝 놀랄 예정입니다. 어?
자, 가스러시.
관문 출발인 걸 확인하자마자 투가스 못 먹게 하는 거 나쁘지 않죠?
네, 나쁘지 않죠. 예, 군단 숙주 아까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하자면요. 이 프로게이머들 경기할 때는요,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한 번씩 실수로 뽑잖아요. 군단 숙주가 단축키가 A죠.
그렇죠.
예, 그래서 실수로 한 번씩 뽑는데, 예, 그게 또 이승현 선수가 경기할 때 한 번 뽑더니 나중에는 이 단축키를 테란전 할 때는 아예 군단 숙주를 지정을 안 해버리더라고요. 예, 뭐 그렇게 할 때도 있고, 그만큼 군단 숙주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유닛인데, 일단 문새미 선수가 꺼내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현재도 이 추출장을 이제 만들다가 한번 취소했다가 다시 건설을 합니다.
네. 그럼 뭐 기회를 봐서 뭐 언제든지 뭐 만들었다 취소했다 하면서 뭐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는 그런 거고, 가스통의 가격이 브루더보다 싸죠. 예, 브루더는 전체적으로 이제 평균 100원이라고 한다면은 스타2는 가스통의 평균 가격이 75원인데 일벌레 가격을 빼면 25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25원에서 취소해서 30% 날라가봐야 6원 날라가, 6원.
네, 그렇죠.
그래서 가스통 취소하는 게 진짜 부담이 너무 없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일단 뭐 취소하고 싶으면 취소하는 거예요.
예.
<laughs> 네, 그 정도로 일단은 예, 이 가스통 가격이 좀 저렴해졌고요.
네, 가스통 얘기하니까 또 뭐 슬쩍 여담을 드리자면은 이상하게 융화소는 체력이 높습니다. 프로토스의 융화소는 체력이 높아요. 추출장의 체력은 500, 융화소는 900.
정제소는 어떤가요?
정제소도 융화소보단 체력이 낮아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높지, 용화소는?
예, 융화소가 체력이 유독 높아가지고 그래서 엘리전 할 때 토스들이 그렇게 가스통을 짓고 다니는 거예요.
저도 예, 그 상대 가스통이랑 체력 비교는 안 해봤었는데요.
네.
이게 수정탑보다 체력이 좋아요.
그렇죠.
75원이고, 예, 그래서 가스통을 짓긴 하는데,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었네요.
네. 그게 언제 저런 패치가 됐냐면은 자유의 날개 극초창기에 불곰사기 의료선 사기 시절에 너무 그 깨고 뭐 깨고 테란이 그냥 들어봐가지고 온갖 건물 다 깨고 다니니까 프로토스의 모든 건물 체력이 버프 패치가 된 적이 있었어요.
아, 맞다. 네.
그때 가스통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맞아요. 저도 그 패치를 보기는 봤어요.
예, 기억나시죠?
네.
연결체 체력 2000으로 올라가고.
네, 그때 진짜 게임하면서 기억났던 게 그냥 불곰 내기가 들어보면은, 와, 진짜 연결체 하나 파괴하는데 순식간이에요.
예. <laughs> 예, 게임하기 싫죠, 막.
그래서, 와우, 진짜 그거는, 와, 진짜, <laughs> 진짜 욕 나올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예, 그래서 그 얘기 왜 나왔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네.
네, 가스러시 해가지고, 네, 여기까지 왔어요.
네, 가스러시에서, 아, 맞다.
예.
굉장히 산으로 갔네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원래 일반적으로는 이 관문 3개 정도 늘려주면서 우주 관문을, 예, 추가로 올려주는데, 예, 일단은 허지은 선수는 관문 4개까지 맞춰줬어요.
네. 광전사 찌르기 한번 노골적으로 가겠다는 뜻이죠.
네.
뭐 나는 창이야. 이 노선을 전혀 변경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아니, 광전사들이 보통 방어하려고 홀드해야 되는데, 아, 들어와, 난 나갈 거야.
<laughs>
<laughs> 지금 비켰어요.
네. 들어오면은 죽일 것이다. <laughs> 그래서
네. 어우.
왜 홀드를 하지 않았을까? 저 약간 솔직히 좀 그랬었는데, 이건 안 좋죠?
이건 커요?
이건 아니, 이거는, 이거, 큰일 납니다.
뒤에 수정탑 지어야 됩니다. 막아야 돼요. 수정탑, 수정탑, 수정탑. 아.
이렇게 되면은, 좀 수정탑 파괴하는 것이 좀 더, 예, 일단 추가적으로,
더욱더 큰 이익을 위해서,
어? 지금 차원 관문 눌러놨나요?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 실수로 시작 안 한 거 아닌가요? 아, 완성이 됐군요.
예,
아, 근데 차원 관문이 완성이 됐는데 너무 당황하다 보니까 일반 관문에서 광전사 생산 예약을 찍어버렸어요. 이거는 진짜 완전 슈퍼 당황 실수거든요. 보통 잘 안 나오는데 지금 이 저글링 러쉬에 때리기만 하던 허지은 선수가 맞아본 적이 없어서 당황했어요.
아, 그렇죠. 네.
수정탑 하나 또 부서졌고요. 이제 두 개는 안 돌아가고 있고,
예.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는 얘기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맞는 것도 많이 맞아본 사람이 안 아프게 잘 맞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또 맷집도 늘고요.
그럼요. 예. 근데 지금은 허지은 선수가 수비에 좀 많이 약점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신의 약점 안 보여주려고 오히려 공격적인 모습을, 예, 할 수도 있는 거겠네요.
네.
자, 이게 차원 관문 실수가 나와서 이제 하는 얘기인데, 제가 은퇴전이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신노열 선수랑 저번에 그때 안준영에서 계실 때 얘기를 했었나?
네.
예, 그때 신노열 선수랑 저는 코드 A 경기에서도 차원 관문 완료됐는데 하도 바퀴링이 몰아닥치니까 당황해서 일반 관문에서 증폭 걸면서 파수기를 2기나 생산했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아.
예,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의 프로게이머입니다.
<laughs> 근데 그건 이해해 주세요.
<laughs> 예.
제가 그때는 이미 게임을 연습을, 예, 안 하고 거의 접은 은퇴한 게 확정될 때라, 일반 프로게이머들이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laughs>
굉장히 특이한 <laughs> 제 동생들이 보고 한 번씩 놀려요.
네. 자, 일단은 뭐 초반 주도권은 그렇게 해서 이제 문새미 선수가 가져왔고 허지은 선수가 일격을 받은 상황인데 앞선 경기에서도 뭐 불리하게 출발해도 언제나 토스는 한 방은 있다 잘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번에도 침착하게 병력 다시 잘 모아야겠죠.
자, 그러면서 네, 계속해서 이제 이쪽 9시로 가져가기 위해서 하나하나 이제 또 하고 있고요.
여기 삼광전사가 소환돼서 부화장을 한번 취소했었나 보네요.
네.
네.
예, 그런 장면이 지나갔던 것 같고 아까 짓는 걸 봤었는데 얘네들 특공대.
쏠쏠이 자기 역할하고 이제 또 감시탑으로 약간 빠져서 숨 돌리기 하고 있습니다.
네, 문새미 선수가 첫 번째 세트에서 봤는데 점막 늘리는 게 좀 심상치가 않아요.
그쵸.
네, 이 선수 피지컬이, 그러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여성 선수들은 좀 피지컬이 부족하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문새미 선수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애벌레 생성은 조금 안 되고요.
아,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점막을 생성할 시간에 애벌레를 한두 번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이제동 선수의 얘기, 이거 방송에 벌써 5번째 하는 얘기입니다.
네. <laughs> 네.
테란전에는 점막이 더 중요하고 토스전에는 애벌레가 더 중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점막 신경 조금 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이 프로토스 대 저그전에서는 물량으로 막아야 되는 이 대규모 교전이 많아서 그런 것 같고, 이 테란전에는 좀 소규모 병력으로 좀 이동 속도가 중요한 저글링이나 이 화염차들이 이 처음에 초반에 주를 이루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예, 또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네. 기본적으로 테란전 할 때는 맹독충이 1cm에서 앞에서 터지냐 못 터지냐 이거 때문에 해병이 막 10기 차이가 중요하고 이속이 중요하고 말씀해주신 바와 토스전에는 물량이 중요하고 회전력.
그렇죠. 네, 엄청 크죠. 네.
자, 지금 이제, 네, 현재 지금 이제 멀티 하려고 하는 것도 봤고요. 관측선 띄워서 쭉 보겠죠. 보고 본인의 이제 공격 타이밍 한번 잡을 것 같은데
네. 이번에는 불멸자 올인.
이번에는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토스도 초반에 손해를 본 게 탐사정 좀 잡히고 광전사 손해 본 거지 가스 손실은 파수기는 한 기밖에 안 잡혔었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 불멸자 파수기 모아서 올인러시 가기에는 타이밍이 약간 늦어진지언정 힘이 떨어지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좋은 선택입니다.
네.
인구수 마킹은 약간 아쉽네요.
문새미 선수는 이거 하지 말라고 이 아킬론 황무지를 던져줬는데, 예, 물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덥석 물 뻔했는데 안 물었어요.
예. 이게 얼마나 공격적인 선수냐면은 웬만하면 저 옆에 바위 파괴하면서 멀티 가져갈 법한데 파괴 건들지도 않았죠.
네. 멀티는 토스의 수치다! <laughs> 이러면서, 예. 역장.
이건 좋아요. 네.
네, 역장을 좀 지나치게 많이 친 감은 있지만 어쨌거나 바퀴는 잡아먹었고요.
바퀴, 네, 바퀴 끊어 먹고 이렇게 되면 이제 바퀴는 이제 뭐 별다른 이익 없이 이제 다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승부는 문새미 선수의 애벌레 생성입니다. 저그 돈 많거든요.
그렇죠.
애벌레를 얼마나 생성할 수 있냐에 따라 지금도 자원이 한 1500 정도 남아있는데 이거 애벌레 생성 끊기면은 이거 불멸자에 밀립니다. 애벌레 계속 뿌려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허지은 선수가 아, 이대로 그냥 가면 더 좋았을 법한데.
네.
그러니까요. 전 지금 이제 가는 줄 알았는데 타이밍이 그냥 한 바퀴 이제 좀 산책 정도?
네.
이제 가볍게 한 바퀴 돌고 옵니다.
혹시 모를 빈집 이런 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바퀴와 저글링이 숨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걸 좀 찾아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이런 경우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지금쯤이면은 비었겠지라고 생각하고 바퀴가 갔다가 딱 걸려가지고, 네, 몇 대
네. 네.
비었겠지?
맞았죠.
반대. 허걱!
<laughs> 네.
집주인이 있다. <laughs> 빠지자.
그것도 네.
집주인을 때려요, 바퀴가.
<laughs>
<laughs> 얘 뭐냐?
<laughs> 네.
왜 안 나가고?
너 왜 집에 있냐?
<laughs>
<laughs>
갈 때 되지 않았냐?
네.
<laughs> 자,
자, 아직도 저그의 자원이 100% 환산된 게 아니에요. 토스의 공격은 유효합니다.
네, 굉장히 강력해요. 이 바퀴가 주력인데 불멸자가 3개나 있기 때문에
네. 점막은 너무 잘 올렸는데.
역장 못 치고 굉장히 큽니다.
역장을 못 치고 있는데요.
네.
아, 여기서 계속 붙고 있는데. 네, 여기는 좀 더 저그 쪽 진영이라서.
아,
아, 저그가 많죠, 병력이.
그렇죠. 병력 수급이 상당히 빠릅니다, 지금. 아, 이렇게 해서 나온 병력들 다 잡아먹고. 아, 좋은, 아주 멋진 수비였어요.
네. 네, 허지은 선수가 굉장히 포지션 자체는 이 벽을 등지고 있었기 때문에 좋은 포지션이었는데 역장을 순간 못 치는 그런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 문새미 선수가 굉장히 잘 달라붙었죠.
네, 이거는 그대로 저글링 바퀴를 추가 생산 필요 없이 한번 소모해주면서 동시에 뮤탈도 뜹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좋은 상황이 됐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를 막아내도 뮤탈리스크가 생산되기 때문에 허지은 선수 이번 경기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요.
네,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 이제 좀 압박 정도만 주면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정면 압박이 좀 시원치 않다 싶으면은 뭐 네가 니 돌 안 깨면 내가 니 돌 깨줄게 그러면서 옆에 있는 파괴 가능한 바위 부수고 들어와도 되고요.
지금 이제 돌아가고 있죠.
네.
예.
부시러 갔습니다, 지금.
어?
그렇죠.
저글링이 갇혔어요. <laughs> 저글링이 가둬졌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원망스럽겠는데요.
구해줘.
일하러 왔는데 <laughs> 갇혔어.
예.
야, 난 뭐냐. <laughs>
매몰사고 구해줘.
섭됐어요. <laughs>
<laughs>
자, 살기 위해서 부셔야죠.
자, 구하러 가면, <laughs> 자, 이제 구해야죠.
예. 네, 쇼생크 탈출.
네.
아니, 탈출을 했더니 다시 들어가네요.
<laughs>
<laughs> 예. 참 재밌는, 예, 저글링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자, 지금 거신 확인했어요. 이러면은 굉장히 마음 편하죠. 뮤탈리스크 추가적으로 한 두 줄 생산하면은, 아우, 타락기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타락기. 예. 그렇죠. 좋죠. 나쁘지 않죠. 지금은 지상에서 내가 이기고 있다 생각이 들면은 거신만 죽이면 되니까.
그렇죠.
예, 나머지는 링바퀴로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자, 이거 빨리 돌아와서 지켜내야죠. 이거 수혈할 마나가 있나요? 일단,
예, 요거는 지킬 것 같죠?
네.
가뿐하게 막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뮤탈리스크 이제 나올 것도 같은데, 아, 본진으로 이제 한 번 더, 아, 모선핵이군요.
자,
진짜 본진 쪽으로 가나요? 한번?
네.
네.
일단 허지은 선수는 그러면서
우와. <laughs>
타락기 바로 쫓아갑니다.
와,
야, 이거 매트릭스의 한 장면인데요?
어딜 가? 그러면서 <laughs> 네, 바로 그냥 적절하게 제거했고요.
오, 타락기가 타격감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아프거든요, 공중 유닛은.
네.
얘는 여기 오면 안 되죠.
얘는 여기 왜 왔을까요?
이 프로토스 지금 모선은 프로토스의 정신적 지주 같은 존재거든요.
여긴 어딘가, 난 또 누군가.
지금 허지은 선수가 타락기 보고 굉장히 좀 멘탈이 흔들린 것 같습니다.
네. 예.
정신적인 지주인데 지금 이제 정신 나갔죠, 약간.
정신적 지주가 무너지면 이제 육체적 지주가 이제 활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 이제 불멸자랑 거신들, 저런 애들이라도 잘 싸워줘야 됩니다, 이제.
네, 그렇죠.
지금은 이제 바로 이제 밀고 들어오는데 이 병력은 과연 뭐로 막을 수 있을지 조금 수세에 몰리고 있는 허지은 선수인데요.
네.
네, 암흑기사 판단은 좋아요. 지금 환상거신이라도 뽑아야 돼요.
예, 근데 이거는 토스가 컨트롤만 잘하면 요거 한 번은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예, 타락기가 불필요하게 많아서 이 거신밖에 없는데, 이거는 거신 그냥 싸우다가 죽어라 그러면서 싸워버리면은 저 바퀴가 먼저 다 전멸당해요. 예, 적어도 한번 빼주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허지은 선수의 이 암흑기사 판단이 굉장히 좋게 되거든요. 차원분광기 생산해서 이거 병력 오는 그 타이밍에 역으로, 거신!
자, 거신, 거신, 거신.
네. 거신은 뺄 필요 없이 그냥 어차피 죽었다 생각하고 때려야죠.
자,
네. 이제 빼줘야죠, 문새미 선수는.
네, 그러니까 이게 타락기가 지금 지나치게 많아요. 그래서 허지은 선수가 지상병력이 무시 못할 물량을 가지고 있고, 지금 문새미 선수가 인구수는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전장에 전부 다 투입하지는 않았나 봅니다, 병력을.
네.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히드라리스크가 생산됐는데, 아, 이거 정말 좋죠.
아, 이거! 아, 짱이네요, 이거.
네. 거신 잡고, 그러면 불멸자로 히드라 잡을 것도 아니고, 아.
네. 그러네요.
조합이 상당히 와, 네.
아. 히드라로 같이 데려가서 싸웠으면은 거신한테 어차피 빨리 죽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 세이브 해놨다가 거신 다 처리하고 합류하는 거.
네.
아, 판단 좋습니다.
네. 자, 이거는 막아내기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네, 지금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는데 병력의 조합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네. 와, 지금은 힘 차이가 많이 나서 광전사들이 돌진하고 있는데 먼저 죽겠다고는 앞서서 나가는 돌진이었어요.
그렇죠. 야, 아이오의 품으로 먼저 돌진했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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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해서 네, 이제 뭐 저글링 이제 추가하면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회전해주는 것 자체로 적에게 아주 좋은 그림이고, 암흑기사가 분전해주고 있는 저것만이 허지은 선수의 희망입니다.
자, 그러면서 네, 바로 멀티로 와갖고 바로 이 지역 부셔주면 뭐 거의 상당히 유리하게 경기를 가져가게 됩니다.
아, 네. 막아야 되거든요. 일단 막아야 이 암흑기사가 추가적으로 좀 더 활동할 이 범위가 넓어지거든요.
네.
잘 막네요.
네, 광자가 충전으로 그래도 한 번 잘 막아주고 암흑기사가 멀티 깨고 이러면 야, 이거 힘들겠다 싶었다가 어? 좀 더 해보자. 어?
그렇죠.
할만한데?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네. 이거 들어간 다음에 좀 기다렸다가.
살짝 숨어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난전 때 얘가 활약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아, 지금 때리나요?
네.
난전 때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을 텐데.
네. 포닥 선수 시야 밖으로 도망을. 아.
아!
아, 여기서 전사합니다.
네.
네.
자, 집정관은 이 프로토스 유닛 중에서 굉장히 좀 덩치가 큰 편이죠.
네, 유일하게 저 한 칸 사이를 통과 못합니다. 불멸자도 지나가는데.
그렇죠.
<laughs>
애가 뚱뚱하죠.
<laughs> 자, 타락기를 또 소모하지 않고 유지시켜주고 있는 이 문새미 선수는 추가적으로 지상병력만 확보하게 된다면 또 한번 이 병력 소모를 좋게 할 수 있죠.
지금 이제 암흑기사를 보냈는데 중간에 잡혔죠.
아, 네.
아,
GG.
GG, 네.
GG.